건욱 오빠, 이제쯤 태성이 오빠 만났겠네요. 태성 오빠, 집안에선 다들 사고만 치고 아무렇게나 막 산다고 뭐라고 하는데요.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우리 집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인지도 몰라요. 오빠가 태성 오빠한테 좋은 사람이 돼서 함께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오빠 보고 싶어요. 빨리 오빠가 태성 오빠 데리고 돌아와야 되는데. 기다릴게요.
나는 세 개의 이름이 있다. 부모님이 불러준 이름 최태성, 해신그룹이 강요한 이름 홍태성, 그리고 어쩔 수 없이 내가 선택한 이름 심건욱. 누가 나를 불러줄까? 어떤 이름으로?
나래.
처음 뵙겠습니다. 심건욱입니다.
너냐? 오기로 한 게? 너나 버틸 수 있겠냐?
네.
좋아. 너한테 미션 하나 주지. 파티 가서 만난 여잔데 우리 집 신여사 갤러리 일을 돕고 있다고 했어. 이름은 문재인. 한번 찾아보고 뭐하러 왔는지 알아봐.
劉先生でいらっしゃいますか？
あ？
はじめまして。
遅いよ。
こんにちは。私、
あ、自己紹介いいから案内してくれ。
え、どちらにですか？
講義室だろ。セミナーに招いといてどいつもこいつも忙しいって俺ほっときやがって。早くしろよ。
はい、わかりました。
こんな天気のいい日にこんな教室来てお前ら何やってんだ。特別講義なんか聞かなくても単位には響かんぞ。男子はダメだけど。相転移が起こるのに必要な時間と温度の関係を示したもんで、 Time temperature transformation。
건우가!
なんだよ、彼氏でも来たのか。
あ、いいえ。
いやらしいこと考えてないで早く資料配れ。
はい。韓国のギャラリージディンから参りました。ムンジンと申します。
なんだ、この学校の助手じゃないのか。
先生がお困りのようでしたので。
何が望みだ。
え、あ、その、
何か狙いがあって助手のようにペコペコしたんだろ
それが先生のガラスの仮面です。
そっか。工房に来い。売るかどうかは別だけどな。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今回はどこにも隠れないでくださいね。
はあ、我が家が恋しいからな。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い、韓国の焼酎持ってきてるだろうな。ないと工房に入れないぞ。
もちろんです。
すみません。あの、キャンパスの案内をしてもらいたいんですけど。
어, 이러지 하는 대신 거는.
何言ってんだよ。
야, 너 근데 여기 웬일이야? 나 아까 강의실에서 너 보고 완전 깜짝 놀랐잖아.
사람 좀 만나러 왔어.
누구? 이 학교에 있는 사람?
응.
음, 만났어?
응.
생각보다 능력 좋네. 일본 땅에서 일자리도 구하고.
덕분에.
아, 아무튼 너무 반갑다. 신기하고 이런 데서 만나고. 나 갈 데 있는데 너 일 다 끝내고 온 거야?
다 끝난 건 아닌데 괜찮아.
그래? 그럼 같이 갈까? 가자. 뭐야, 왜 안 와? ペロマで一枚ください。 내일 갈 기차표도 구했고. 아, 배고프다. 뭐 먹을까? 음, 저기 가자.
세인아,
어?
왜 홍태성이야? 왜 홍태성이냐고.
야, 너 나폴레옹이 이런 말 했던 거 알아? 파리에서는 덕성 때문에 존경받는 것이 아니라 훌륭한 마차 때문에 존경받는다. 훌륭한 마차. 멋있잖아. 밥 먹으러 안 가?
어, 저기 먼저 들어가 있어.
너는?
금방 갈게.
그래, 그럼 음, 뭐 시켜놓을게. 뭐 먹을래?
아무거나.
내 마음대로 시킨다.
응. 여보세요?
그 여자 찾았어?
네.
뭐하러 온 거래?
기획전에 전시할 유리가면을 사러 왔답니다.
그래? 그거 가로채면 재밌겠네.
그게 끝입니까?
뭐?
그 여자분께 관심이 있으시면 제가...
넌 시키는 일이나 잘해. 끝났으면 빨리 돌아와.
여보세요?
어디야?
일이 생겨서.
아, 야, 뭐야. 그럼 연락이라도 해주지.
미안. 내가 나중에 한번 살게.
치, 언제 볼 줄 알고. 나 미에서 마지막 날 혼자 안 보내도 되는 줄 알고 어디 갈까 되게 고민하고 있었단 말이야. 끊어.
어, 그래.
아, すみません。これ包んでください。
はい、一つでよろしいでしょうか。
여행 가시나 봐요?
알 거 없잖아요.
그날 괜찮은 남자 못 건졌나 봐요? 여태 혼자 한 거 보면. 난 또 나 버려두고 가길래 대단한 놈이라도 잡은 줄 알았어요.
내가 그날도 얘기했지만 저 그런 사람 아니거든요?
잘난 척하게.
저기요, 내가 그날 얘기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쪽 지금 나한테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왜요?
그날 나한테 억지로 키스해놓고.
아니, 뺨 맞은 건 난데 사과는 그쪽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홍태성.
네?
이름 궁금하다면서요. 홍태성이라고요.
누가요? 혹시 해신그룹 아세요?
잘 알죠. 한국 사람들은 다 알잖아요.
아, 예. 아, 또 왜 하필이면 홍태성이야.
홍태성이라는 이름 가진 사람 또 아나 봐요?
아, 아니요, 뭐 아는 사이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그게 혹시 저는 아니죠?
네? 그 사람이 한국에 있든 일본에 있든 그쪽은 확실히 아닌 것 같네요. 신경 끄세요.
어? 건우가! 야, 너 여기 웬일이야?
출장 왔어.
아, 그래? 야, 너 자리 어디야? 여기 앉아. 야, 반갑다.
둘이 아는 사이야? 어떻게 아는데?
모네랑 친한 사이라 얼굴 몇 번 봤습니다.
왜 말 안 했어? 그럼 내가 알아보라고 했을 때 넌 입이 누군지 알고 있었다는 거 아니야?
물어보질 않으셔서.
저 여자가 원하는 유리가면 가로채서 우리 신여사님 좀 골탕 먹여야지.
그럼
서로 모른 척해.
아, 맞아. 어, 여기 아직도 눈 왔다. 야, 건우가. 너 화가들이 왜 풍경화 그릴까 생각해 본 적 있어? 저런 아름다운 풍경 보고 있으면 화가들이 왜 풍경화 그리는지 알 것도 같아. 아름다움이 사라져버리고 스쳐 지나가는 게 너무 아쉬워서 풍경화 그리는 것 같아. 그지?
그깟 눈이야 겨울이면 지겹게 보는 건데.
저기요. 사람마다 아름답고 소중한 건 다 다른 거거든요? 갖고 싶은 것도요. 아니, 근데 나 그쪽한테 한 말 아닌데. 왜 자꾸 끼어드시나?
그래서 가지고 싶은 게 뭔데요?
알아서 뭐 하게요?
우리 서로 소개나 합시다. 심건욱입니다.
홍태성이요.
홍태성이요.
왜 그렇게 봐?
아니, 어디서 이름을 많이 들어본 것 같아서. 홍태성 씨 혹시 부자예요?
왜?
<laughs> 아니, 돈 많냐고.
네, 돈 많아요.
좋겠네. 돈도 많고.
야, 너 나 지금 놀리는 거야? 죽는다.